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드림아, 드림아. 오는 길에 보니까 너희 집 담벼락에 담쟁이로 뒤덮여 있었어.
세움아, 너도 봤구나. 안 그래도 담쟁이 때문에 골치야, 골치.
응? 왜?
담쟁이 풀이 너무 많아서 저번에 풀을 몽땅 없애는 작업을 했었거든. 그런데 또 이렇게 담쟁이 풀이 많이 자란 거야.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물론 풀이 잘 자라는 건 좋은 일이지만 담벼락을 타고 옆집 담벼락도 덮으려고 해서 없애야만 했거든.
드림아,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비슷한 일이 있었던 거 알아?
응? 어떤 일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많아져서 주변 사람들이 깜짝 놀란 적이 있었대.
정말?
응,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자.
일, 이, 가정예배 출발!
삼. 가정예배 출발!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이에요.
드림이를 따라 읽어보도록 해요. 이스라엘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요셉이 애굽을 다스리고 있을 때에 다른 나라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지만 오직 애굽에만 풍성한 곡식과 먹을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의 가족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형들과 가족을 대했어요. 그렇게 요셉의 모든 가족이 풍성한 곡식이 있는 애굽에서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많은 시간이 흘러서 어느덧 요셉은 죽고 요셉을 알던 애굽의 많은 사람들도 죽거나 없어졌어요. 그런데 애굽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아주 아주 많아졌어요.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튼튼하고 일도 잘하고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많아지고 강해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힘들고 어려운 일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아주 커다란 창고를 만들게 하고 높은 성벽을 만들기 위해 무거운 벽돌을 만들게 했어요. 그리고 더운 날씨에 힘들고 어려운 농사를 시켰어요. 이렇게 힘든 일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죠? 매일매일 지치고 피곤하고 다른 일은 할 수 없게 되겠죠. 공부도 못하고 좋아하는 운동도 못하고 친구들과 신나게 나가 놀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일들, 시킨 일들을 다 하지 못하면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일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밤낮으로 다른 것 아무것도 못하고 일만 해야만 했어요. 애굽 사람들의 이렇게 노예가 되어버린 거예요. 괴롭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많아지고 더 강해지지 못하게 막으려고 했던 애굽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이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혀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는 점점 적어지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더욱더 많아졌어요.
친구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셨어요. 우리 남부교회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들을 기억하고 있나요? 혹시 어떤 약속을 했는지 기억이 나는가요? 맞아요. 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고 저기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하나님의 약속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 가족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다고 해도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의 하신 약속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무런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꼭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 남부교회 모든 친구들 또 모든 가정이 꼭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가정이 되기를 축복해요.
와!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이루어지군요.
맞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니까요. 그럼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요송을 불러볼까요? 다 같이 요요요!
여여여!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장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레위기 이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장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레위기 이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이제 우리 가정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꼭 믿기로 해요.
우리 일, 이, 삼 가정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길 축복해요.
오늘의 대화 주세요. 짠!
짠!
내가 반드시 지킬 하나님과의 약속은 무엇인가요? 가족들과 이야기해보세요.
그럼 다음 주도 행복이 가득한 일, 이, 삼 가정예배로 돌아올게요. 가정예배가 시작되는 그날 다시 만나요. 모두들 안녕!
안녕!